기후 변화로 인해서 이제 많은 인원이 탈 수가 없답니다. 중량을 줄여서 사람이 이제 비행기를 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자꾸 바뀌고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지금 우리는 당연한 것처럼 24년도께 25년도로 이렇게 올 거라고 기다리는 그런 저희들이 이렇게 사람들이 보면 참 어리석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 해 한 해가 다르게 기후가 바뀌고 이런 것을 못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잊어버리는 것 같습니다. 이제 오늘은 제목을 주보에 이렇게 보신 것처럼 하나님을 나를 어떻게 보고 있는가라는 제목으로 이렇게 제가 했습니다. 오늘은 고린도후서 2장 14절부터 17절로 이렇게 통해서 성도님들과 함께 교제 나누기 원합니다. 먼저 고린도후서 2장 14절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2장 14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네, 2장 14절 이렇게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그리스도의 향기는 때론 우리는 제가 이렇게 보면 나는 누구냐, 나는 어떤 사람인가, 우리는 어떤 사람인가, 계신가, 나란 존재를 생각하시는구나. 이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가에 대해서 막 여러 가지로 복잡하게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목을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보고 있는가에 대해서 이렇게 보면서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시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고백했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 예수님과 함께 이기는 자가 각처에서, 각처라는 말씀은 이렇게 방방곡곡 어디서나 각각의 곳, 여러 곳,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그리스도를 이렇게 나타내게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세상에 살 때 각자 처한 곳에서 이렇게 사람들과 이렇게 살고 있을 때 우리 주님을 잃어버리고 그곳에 빠져서 이렇게 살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이렇게 똑같이 산다면 구분되지 않고 그들과 같이 이렇게 살 때 이렇게 냄새를 이렇게 나타낼 수가 없잖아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 성도로서 우리 주님을 믿고 이렇게 향기를 나타내야 되는데, 잠시 이제 세상에 속해서 이렇게 살 때 잊어버리고 그들과 같이 이렇게 표시 안 나는, 향기가 나지 않는 그런 저희들의 이렇게 모습을 바라볼 때가 있습니다. 수요일, 주일 이렇게 그때만 우리가 향기를 나타내는 게 아니라 항시 순간 놀래가지고 내가 이러면 안 되지 하는 그런 순간도 있고 우리 성도님들이 다 그런 부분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사회자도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이렇게 향기라는 부분이 되게 당연한 것 같지만 우리가 속한 곳에서 많이 잊어버리는 그런 시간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은 성도로서 당연히 우리 서수지교회 25년 선포자가 되자잖아요. 그래서 우리 주님이 지금 이렇게 안 오시는 것은 한 명의 영혼이라도 더 믿기 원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이렇게 사랑을 알게 됩니다. 그렇지만 그게 영원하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16절 한번 같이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15절이죠. 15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네, 계속해서 이렇게 향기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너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너는 그리스도의 편지라. 너를 통해 생명이 흘러가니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예수님이 이 땅에서 십자가에서 운명하시고 저희와 함께 이렇게 성령님이 계시지요. 함께 하나님을 믿은 저희들과 이렇게 성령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승리하는 생활로 복음의 향기를 널리 퍼뜨려야만이 이렇게 그런 것을 원하고 있습니다. 14절, 15절 이렇게 보면 계속해서 향기 부분이 나오는데요. 하나님 앞에서 정말 저희가 승리되는 삶을 이렇게 살 수 있는 그런 것을 이렇게 원합니다.
원래 주보에 보면 이렇게 17절까지 나와 있는데요. 제가 말씀을 이렇게 원하는 것은 16절까지였지만 17절까지 이렇게 했습니다. 16절 이렇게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네, 여기서 생명의 냄새 부분이 이렇게 나옵니다. 생명의 냄새, 가치가 없는 생명은 없습니다. 그래서 믿는 저희를 자녀로 이렇게 인정하시고 이렇게 보고 계십니다. 생명의 냄새는 저희죠. 우리가 이제 하나님을 믿고 이렇게 생명의 냄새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에서 이렇게 보시면 사망의 냄새도 나옵니다. 사망의 냄새는 썩고 부패하고 이렇게 송장 냄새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 이렇게 우리가 봤을 때 사망의 냄새, 생명의 냄새, 정말 우리가 이 냄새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세상에 가치가 없는 생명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 시대에서 계속해서 하나님을 거부하고 믿지 않는 영혼들은 계속 많이 있습니다. 가깝게는 저희 가족, 멀게는 이렇게 이웃, 이렇게 계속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는 이렇게 주님을 믿고 주님의 자녀로서 이렇게 생명의 냄새를 이렇게 주님께서 이렇게 자녀를 삼아 주셨습니다. 갈라디아서 함께 이렇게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17절입니다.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네, 갈라디아서 6장 17절 말씀을 함께 읽었는데요. 율법주의자들은 그렇게 할례나 의식 이런 부분을 이렇게 자랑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흔적이나 은혜의 삶, 자기의 삶에서 얻은 우리 은혜의 삶은 우리 예수님의 흔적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우리가 무엇을 해야만이 예수님을 믿고 하늘나라를 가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해주신 것을 저희가 믿고 그대로 함으로써 자녀가 되는 건데, 율법주의자들은 할례나 의식 부분에 너무 이렇게 집중하면서 그런 부분에 해야만이 믿는 것처럼 우리 예수님을 이스라엘 민족은 우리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잖아요. 초라하게 오신 우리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는 이스라엘 유대인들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그렇지만 그런 게 아닌 정말 우리 주님께서 저희들과 동일한 육신으로 오셔서 우리도 예배 드렸지만 다 이루어 주시고 주님께서 이렇게 그 겪었던 그 흔적이 말씀 속에 이렇게 성경 말씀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그 말씀을 우리는 받아들임으로써 예수님의 업적이죠. 우리 업적을 한 걸 믿고 부활하시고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기다리는 그런 자녀로서 이렇게 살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는 나타나는 이런 부분은 간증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사는가, 부모님이 우리 제목이 오늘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보고 있는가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부모님이 저희를 이렇게 보고 있을 때 부모님이 저희가 잘 못하면 말씀하시는 부분이 있지만 말씀하지 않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속상한 부분이 있지만 그걸 표현을 못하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과연 하나님이 박창교를 봤을 때 어떻게 우리 하나님이 <laughs> 그런 부분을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주님 나라에 갔을 때 정말 잘했다고 칭찬받을 수 있을까? 아니면 더 할 수 있었는데 네가 세상에 우리 이렇게 청년들 이렇게 교제했지만 과연 내가 어느 곳에 과연 빠져서 그것에 발목 잡혀서 주님께 못 나가는 건가, 그런 부분을 이렇게 봤을 때 육신의 부모님들도 이렇게 보면 돌아가실 때까지 끊임없이 자녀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 하나님도 역시 똑같이 우리 자녀들이 이 땅에 살 때 과연 어떻게 사는지 보고 계시잖아요. 하나하나 우리가 생각하는 것까지도. 그래서 저번에 김창영 형님 말씀에서 이렇게 차별하신다, 하나님께서는. 저는 우리 성도님들은 왜 이리 그렇게 부자가 많이 없을까, 이런 이제 좀 젊었을 때 그런 부분이 좀 있었어요. 부자가 많아서 교회 예배당도 좀 크고 좀 그렇게 했으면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부분이 왜 없냐면 그런 걸 너무 그렇게 커지면 누가 왔는지도 모르고, 예? 이제 그런 부분이 하나님 생각, 우리 생각이 아닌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봤을 때는 정말 가족적인 그런 부분은 누가 안 왔는지, 누가 어떤 부분이 염려가 되고 걱정이 되는지 그런 부분이 다 알 수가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 거는 삶의 이렇게 간증이다. 과연 어떤 삶을 사는가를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보고 계신 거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리스도의 향기요, 우리 삶의 간증이다, 이렇게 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어서 계속 말씀 보시면 요한복음 12장 24절 함께 성도님들과 보기를 원합니다. 12장 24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네, 여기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이렇게 나왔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자신이 그 한 알의 밀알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고 저희가 이렇게 이제 우리 주님을 믿고 이렇게 자녀로서 계속 이렇게 늘어나는 것처럼 우리 성도님들이 삶 속에서 향기를 잘 나타내면 함께 직장이나 동료 이런 분들이 우리 이분은 정말 저희와 다르다. 뭔가 좀 그런 면을 느끼고, 이 사람이 믿는 정말 하나님이 궁금하다. 그런 것처럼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내 자신이 하나의 밀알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2장 24절을 이렇게 함께 보았지만 그 하나의 밀알이 땅에서 썩지 않으면, 죽지 아니하면 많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에베소서 3장 2절하고 3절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함과 같으니. 네, 에베소서 함께 읽었는데요. 저희는 그 하나님께서 해주신 모든 것을 다 알고 저희는 이 말씀을 보면서 간단하게 이렇게 보고 싶어요. 이렇게 편지 부분으로 좀 보고 싶은데요. 우리가 예전에는 편지를 많이 썼잖아요. 편지 이제 지금은 한 60대 초반까지 이렇게 편지를 많이 썼는데요. 우리가 이제 사랑하는 사람이나 이런 부분, 그리고 우리가 군대 갔을 때 부모님들한테 이렇게 편지를 쓰고 중요한 부분을 알리는 부분이잖아요. 내가 사랑을 고백하는 부분, 그런 부분을 이렇게 편지로 싸서 이렇게 가족에게 보내는 그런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편지로 이렇게 표현했지만 이 성경 말씀은 세계적으로 제일 많잖아요. 제가 정확하게 알지는 못하지만 저희가 알기로는 성경 말씀이 세계에서 그래도 제일 이렇게 많은 부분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저자들이 말씀을 담은 성경 말씀을 우리는 알고 있지만 수많은 믿지 못한 영혼들이 계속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3장 2절하고 3절을 움직이는 편지 부분으로 좀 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그 움직여야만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요. 저희는 말씀을 들었잖아요. 말씀을 듣고 어떤 부분이 계속 있었는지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를 저희가 이렇게 알고 듣고 이렇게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한 게 같으니, 그래서 모든 부분이 이루어진 것을 기록을 했고 기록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기록은 계속해서 이어지기를 바라는 겁니다. 어떤 비밀이 있다면 좋은 비밀이라면 알려야 되잖아요. 알려야 되는 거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먼저 간단히 기록한 것 같으니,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움직이는 편지로 이런 꼭 교재를 이렇게 했으면 합니다. 에베소서 1장 3절 이렇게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1장 3절입니다. 시작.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네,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네, 모든 신령한 복을, 복을 줬을 때 그걸 받아야만이 내게 되는 거잖아요. 네, 그 복을 세상의 모든 사람에게 이렇게 복을 주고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냐잖아요. 그 차이뿐입니다. 어떻게 보면 너무 쉬운데 그런 부분이 너무 안타까워요. 사람이 죽음을 두려워하고 그런 부분은 분명히 동물에게 없는 사람에게 있는 양심이 있잖아요. 죽음을 두려워하는 것은 이곳으로 끝나게 아니라 어느 곳에 간다는 것을 양심이란 부분으로 이 세상에 끝나는 것이 아닌 분명히 지옥과 천국이 있다는 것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도 두려워하고 있거든요. 그런 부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부분을 모르는 부분이 너무 안타깝습니다. 잠시 눈앞에 보이는 이 삶이 중요하고 그런 부분이 너무 안타깝죠. 저희는 알고 있지만. 그래서 영적 수준을 높은 삶을 살기 원하시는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결론을 내리기를 원하는 말씀은 뭐였냐면 영적 수준을 높은 삶을 살기 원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는, 그랬을 때 영적 수준이 높아야만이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보고 있느냐. 와, 우리 창교가 너 영적 수준이 영 아니었는데 어느 순간 우리 하나님 말씀을 보면서 어쨌든 단에서 이렇게 말씀을 보면서 이렇게 해야만 하고 이제 준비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을 통해서 말씀도 안 보다가 좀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어주는 그런 하나님을 좀 느끼게 돼요. 어떻게 보면 좀 경쟁하는 건데요. 뭔가 없으면 안 해도 되는 조건이 만들어주지만 뭔가 계속 만들어지는 게 되면 싫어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이 되잖아요. 예배당에도 성도님 몇 번 안 계시고 이렇게 가면 청소를 해야 되는데 안 하고 하면 불편하고 막 이런 것처럼 뭔가 해야 되는데 안 하고 가면 불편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우리 성도님께서 한 주간에 이렇게 귀하게 주님께 예배 드리기 위해서 예배당에 이렇게 오셨는데 어떻게 그냥 나만 말하고 갈 수는 없기 때문에 그래도 우리 성도님들이 뭐라도 하나 정말 한 주를 생활하면서 좀 생각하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포인트로 보면 정말 영적 수준이 많은 걸 원하지 않습니다. 사단은 우리를 유혹하는 게 뭐냐면요, 팍 변하기를 원하는, 물론 너는 할 수가 없어 하지만 우리가 우리 영석이나 이한이 이렇게 있잖아요. 쟤네도 단계별로 있잖아요. 처음에 이제 엎으는 거 하다가 이제 그거 하면은 기어가다가 이제 기는 거 하다 보면 이제 걸었는 연습하는 것처럼 저희 성도님들도 갑자기 욕심을 내면은 다 실패할 것 같아요. 사탄은 그런 유혹을 할 것 같습니다. 아이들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영적 수준을 높은 삶을 살기 위해서는 한 단계 한 단계 갑자기 욕심을 가하면 그거는 실패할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보시는 것은 갑자기 성공한 게 아니라 끊임없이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계속 더 가까이 하는 그런 저희들 원하는 하나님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서수지교회 성도님들이 계속해서 교제로 통해서 계속 저희가 양육이 되고 있잖아요. 50년을 보고 계시는데요. 저희 이제 13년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영석이나 이한이나 우리 나엘이, 주일학교 친구들, 이런 아이들이 30대 이렇게 됐을 때는 영적 수준이 안정돼 단계별로 그런 부분이 이렇게 될 것 같다고 이렇게 믿습니다. 네, 기도드린 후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